제가 좀 있으면 영국 간다고 해가지고 영국 영어를 좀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영국 지금 미국 영어도 잘 못 알아듣는 판에 영국 그 억양이랑 그런 속도나 빠르기 이런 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유튜브를 좀 봐야겠다. 왜냐면 제가 처음에 유, 그 유튜브로 공부를 시- 하기 시작했을 때 라이브 아카데미라는 채널에서 되게 많이 배웠거든요. 그 채널은 아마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실 거예요. 그 선생님이 어렸을 때 미국에 사시고 다시 한국에 와가지고 영어를 가르치는 분이신데 지금은 이제 학원에서 나오시고 혼자 채널 만드셔가지고 여러 가지 정말 그 초보자부터 시작해서 중급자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컨텐츠와 많은 강의를 다 제공을 해주세요. 그래서 그걸로 영어를 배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 굉장히 좀 짧게 짧게 실용적인 표현을 많이 다뤄주시기 때문에 그걸로 되게 많이 배웠어요. 그런 버전으로 영국 영어를 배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딱히 그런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국 영어라고 그 유튜브에 치면은 가장 먼저 찾아볼 수 있는 게 아마 브릭센트일 거예요. 여기다 올려드릴게요. 브릭센트는 음, 구독자가 한 사십만 명 정도 되고요. 거기서 제가 제일 많이 보는 카테고리는 바로 팟캐스트입니다. 일단 영국 영어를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마나 뉴스나 영화 이렇게 들으면은 진짜 하나도 안 들리고 억양이나 악센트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그냥 통으로 다 넘어가 버려요. 그래서 처음에 접할 때 초보자들, 저같이 초보자들이 좀 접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굉장히 천천히 말씀을 해주시고, 어, 팟캐스트에서 다루는 또 내용들이 영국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아요. 뭐 날씨에 대한 내용이라던가, 어, 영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맥주를 좋아해? 그리고 왜 이렇게 막 축구에 미쳐있나? 뭐 그런 것들, 그리고 영국 사람들에 대한 뭐 오해, 그리고 영국에 대한 뭐 영국에 대한 선입견, 아니면 진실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다뤄주시는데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들도 다뤄주고 거기에 또 다양한 영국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다양한 억양과 문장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브릭센트 추천드리고, 브릭센트를 구독을 하시면은 이게 팟캐스트도 있거든요. 그래서 팟캐스트까지 구독을 하시면은 팟캐스트에 먼저 올라와요. 그래서 그걸 들으시다가 만약에 아이폰을 사용하시면은 그 스크립트도 제공이 되니까 그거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시다가 유튜브에 대본이랑 함께 또 영상이 올라오거든요. 그럼 그거 보면서 아, 내가 이런 부분은 좀 놓쳤었구나 그런 거 대본 보면서 체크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브릭센트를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.
그리고 제가 최근에 발견한 채널인데요. 아밀리아라고 어, 영국 그 런던에서 태어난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영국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그 코미디언이자 뭐 토크쇼 진행자 이런 것 같아요. 저도 정확히 몰라요. 최근에 알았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거는 좀 취향이 갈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뭐 표정이라던가 말하는 투라든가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그 방식들이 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이거 클립을 계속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재밌어야지 계속 볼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진짜 제가 느꼈을 땐 전형적인 약간 영국인 발음인 것 같거든요. 치킨을 파는 어떤 장소에 레스토랑에서 모여요. 근데 모이는 게 그냥 그 아밀리아랑 어떤 게스트 한 분을 모셔요. 근데 게스트가 좀 뭐 배우도 될 수 있고 가수도 될 수 있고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데이트하는 얘기를 주고받는 내용인데 아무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친구가 나한테 말하면 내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배려해주면서 영어를 하는데 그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 굉장히 빨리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잖아요. 그래서 못 알아듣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약간 그런 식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못 알아듣는데 컨텐츠나 그 아밀리아가 하는 말이나 그 내용이 너무 재밌고 유쾌해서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밀리아를 이제 계속 보시고 아마 자막은 제공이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재밌게 보신 다음에 좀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 So What Speak이라고 유튜브 또 채널이 있어요. 이 치킨밥 데이트에서 다뤘던 내용을 자막이랑 함께 올려주세요. 근데 이분도 되게 센스가 좋은 게 자막을 올리고 한글 자막도 같이 올려주는데 거기에 이제 약간 상단 부분에는 이분의 약간 그 코멘트 같은 거? 반응 같은 게 올라가는데 그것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아마 아밀리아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너무 재밌고 약간 다양한 게스트들을 초대하니까 뭐 다른 미국인, 캐나다인, 뭐 영국인 이렇게 다양한 사람의 억양이나 말투를 또 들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유익한 것 같아요. 일단 재밌다 보니까 지루하지 않게 계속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도 한 사 분에서 육 분 정도 사이에 그런 분량으로 영상을 올려줘가지고 집중력 있게 딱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막까지는 제공되니까 저는 굉장히 그냥 다 놓치거든요. 무슨 말이야? 무슨 말이야? 근데 이제 대충 그냥 재밌고 뭔가 분위기가 유쾌하니까 따라가긴 하는데 정확히 무슨 말을 하는지는 잘 못 알아듣거든요. 이거 보면서 재밌기도 하니까 계속 따라가면서 앞으로 가기 전까지는 혹은 또 가서도 계속 이거는 구독하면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영국 드라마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. 사실 영국 그 영화 하면 해리포터가 가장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해리포터에 완전 빠져가지고 책 읽고 영화 진짜 많이 보고 그런 덕후들이 진짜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저는 해리포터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해리포터를 다시 한번 보려고 했었는데 잘 안 보게 되고 좀 되게 지루하더라고요. 제가 그런 판타지를 좀 좋아하지 않는 편이어서.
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장르는 약간 스릴러, 그리고 로맨틱 코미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랑 비슷한 취향을 가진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자면, 만약에 비밀의 숲이라는 그 조승우랑 배두나 나왔던 드라마를 재밌게 보셨던 분이라면은 아마 이것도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. 브로드처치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작은 해안 마을에서 어, 초등학생이 살해가 되는 사건으로 이제 이야기가 펼쳐져요. 그래서 누가 범인인가? 근데 작은 마을이다 보니까 이웃끼리 정말 가족같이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 범인이 있다 보니까 서로 의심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풀어나가는 건데, 로맨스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굉장히 이야기가 잘 풀어져서 저는 이거 정말 거의 밤새면서 한 이틀, 삼 일 만에 다 끝내서 봤거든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가지고 이걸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, 만약에 스릴러나 비밀의 숲 재밌게 보셨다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보디가드라는 드라마예요. 이것도 댕, 이것도 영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면 시간 가량으로 짧게 이제 요약을 한 내용도 보실 수 있는데 너무 시간이 없으시면 그거 보셔도 되고, 이건 진짜 스토리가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긴장감 하나도 놓칠 수 없고요. 약간의 로맨스도 있고 스토리도 있으면서 모든 전체적인 내용이 굉장히 완벽하게 구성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그 남자 주인공이 피지컬이나 외모가 굉장히 훌륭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보디가드는 워낙 유명하고 영국 사람들도 진짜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약간 브이로그 같이 볼만한 유튜버들을 좀 찾아봤는데 강추한다라는 유튜버는 찾지는 못했어요. 요즘에 책 읽으시는 분들도 많고 책 추천하는 유튜버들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두 명을 발견하긴 했는데, 한 명은 엘렌 밀러라고 유튜버가 있는데 책 진짜 많이 읽고 한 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한 삼십 분 이상짜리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약간 흘려듣기 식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추천하는 책들도 좋은 책들이 많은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은 가비 그레인저라는 유튜버인데 사실 저도 잘 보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떤 걸 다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구독자도 많고 책도 많이 추천해 주는 것 같고 약간 엠마 왓슨 같은 느낌의 외모인데 발음 또한 진짜 비슷하더라고요. 대중교통 같은 거 이용할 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진짜 영국 영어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아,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고, 특히 브렉시트 같은 경우는 되게 천천히 말해줘가지고 아, 이 정도면 좀 괜찮겠다라고 싶지만 말하는 영화나 뭐 유튜브나 드라마를 보면은 진짜 너무 답이 없는 거예요. 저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흥미가 가는 컨텐츠 위주로 시청을 하면서 좀 노출을 많이 시키려고 하고 있는 편이고요. 혹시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좋은 콘텐츠라든가 영국 영어 관련해가지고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영어는 익숙해져도 계속해서 노출을 시키고 계속해서 공부를 하는 게 외국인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사용하지 않으면 까먹기 마련이니까. 그래서 저의 결론은 좀 관심이 있는 콘텐츠나 내가 재미를 느끼는 방향으로 그냥 꾸준히 노출을 시키는 게 조금 더디게 가더라도 그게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재밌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좀 귀도 뚫리고 입도 뚫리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안녕.